안녕하세요, 지프 김수규 차장입니다. 오늘은 그랜드체로키l 출고 아주 이쁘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보시면요, 블랙팩, 발틱 그레이의 블랙팩입니다. 이야. 잠깐, 지프 김수규 차장 신차 출고 혜택 보고 가시죠. 엠블럼 유광 블랙, 그릴도 유광 블랙. 원래 그릴은 짜잔 요렇게 생겼어요. 그런데 이거를 바꿨습니다. 테두리까지 싹 다 도색으로 처리를 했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요 부분도, 이 부분도 다 도색 처리를 했습니다. 이렇게 싹. 자, 이것도 원래는 짜잔 요렇게 생겼어요. 그런데 이것도 도색을 해서 완전히 크롬을 죽이고 있습니다. 예, 이것도 다 도색. 이야. 그리고 이거 붙이는데 죽는 줄 알았습니다. 휠도 도색. 어우, 타이어 광택 제대로 먹였습니다. 어우, 눈부셔서 선글라스를 쓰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도색을 했고요. 도색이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짜잔. 얘도 도색했어요. 와, 진짜 엠블럼 도색하지 마세요. 그냥 사세요. 이베이에 팔아요. 이렇게 도색을 하고 도색하고 도색하고 도색하고, 거기에다가 머플러 팁까지 도색 완료. 여기까지는 다 도색입니다. 그리고 24년식은 이 루프가 투톤이래 가지고 이거는 뭐 안 건드려도 돼요. 그런데 요 부분이 크롬입니다. 짜잔. 예, 보이시죠? 사진이 이랬어요. 이런 크롬도 보시면 다 wrapping 처리를 해서 검게 죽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하단부도 짜잔. 원래 크롬이죠? 그런데 이 크롬부를 wrapping을 처리해서 죽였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시꺼먼 그랜드체로키l 발틱 그레이 블랙팩 에디션이 완성되었습니다. 블랙팩 에디션 완성하는 데는요, 김차장 성격이 좀 꼼꼼하게 가야 되기 때문에 한 3일 정도는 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블랙팩을 3일 동안 이렇게 맡겨만 주시면 이쁘게 완료를 할 수 있습니다. 아, 또 까먹을 뻔했네요. 예, 여기도 손잡이도 wrapping. 예, 랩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wrapping을 이쁘게 했다. 아, 죽입니다 진짜. 이거는 뭐라고 표현이 안 돼요. 요게 바로 작품이죠. 이런 식으로 김 차장에게 맡겨주시면 블랙팩까지 다 완벽하게 시공을 도와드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죽입니다. 되게 아름답고요. 출고 전에 예, 도어컵 엣지 PPF, 거기다 플러스로 예, 주유구 PPF. 이건 그냥 돈 들여도 하세요. 얼마 안 듭니다. 그냥 돈 들여도 하세요. 왜냐, 이렇게 눌러서 여는 타입이기 때문에, 이렇게 눌러서 여는 타입이라 기스가 납니다. 예전에 제 친구 차 검은 차인데 이거 눌렀다가 기스 나가지고 저 도망간 적 있거든요. 걔는 아직도 제가 한지 모르고 기스 났다고 울고불고 하고 있었습니다. 예, 이렇게 주유구 PPF를 하시는 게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엣지 매트 장착했습니다. 예, 3열까지 했고요. 지금 여기 선물들이 넘쳐가지고 3열을 못 피는데 짜잔. 예, 요렇게 3열까지 싹 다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엣지 매트의 장점. 순정 매트는요, 이 가운데를 안 덮어줘요. 그런데 엣지 매트는 보시면 이렇게 가운데까지 덮는 길쭉한 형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거기에다가 역시 앞자리석 보면 예, 와, 엣지 매트. 예, 순정 매트는 이 왼발 footrest 쪽 안 덮어줍니다. 근데 엣지 매트 덮어주죠. 그래서 깔끔하게 사용하시려면 엣지 매트를 추천합니다. 코일 매트도 있긴 해요. 근데 제가 코일 매트를 안 쓰는 이유가 뭐냐면요, 이 끝단이 박음질 처리가 안 돼 있어서 그게 전 되게 싫어요. 근데 이거는 깔끔하게 박음질까지 처리가 돼 있기 때문에 김 차장은 오히려 이 코일 매트보다는 엣지 매트를 추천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썬루프도 썬팅을 했어요. 썬루프는요, 그냥 어둡게 하세요. 이게 가장 어두운 겁니다. 5%짜리. 왜냐하면 여름에요, 아무리 sunshade 치고 있어도요, 정수리가 뜨끈뜨끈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덜 뜨끈뜨끈하게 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썬루프는 어둡게 썬팅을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이 차는 이제 또 멋있게 또 출고를 떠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블랙팩 작업이나 이런 것도 다 원하신다면 지프 김수규 차장에게 말씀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김수규 차장은 어떻게 작업을 했는지 고객님께 사진을 다 전달해 드립니다. 그래서 아, 내가 옆에서 지켜보는 것처럼 이렇게 다 해드리고요. 그리고 짜잔, 예, 출고할 때도 그냥 차만 안 보냅니다. 예, 김 차장이 직접 다 가요. 예, 이게 성격입니다. 정말 부득이한 일이 아닌 이상은 그냥 김 차장 얼굴 보면서 차를 출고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사후관리로 유명한 영업사원이에요. 그래서 지프 랜드로버 패밀리 카페에 들어가 보시면요, 김 차장의 이제 사후관리 서비스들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확인이 가능하신데요. 짜잔, 이 후기로도 증명을 해드립니다. 이거 제가 쓴 거 아닙니다. 고객님들께서 김 차장을 칭찬해 주신 후기입니다. 후기로 증명이 된다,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언제든지 그랜드체로키 할인, 그리고 그랜드 체로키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김수규 차장에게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항상 최선을 다해 지프 출고부터 사후관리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